반갑습니다. 내 보고 내 봐도 우리 좋지요? 우리가 인간 꽃이 많이 좋다. 이 꽃이 최고다. 꽃 중에.
나가세요.
이 꽃도 좋지만 산왕사 신도님 꽃이 최고다. 향기가 나고. 그래서 오늘은 무슨 날이고 더 잘 알고 계시지요? 우리 산왕사 신도님들은 호산 신법회가 말할 필요가 없어. 너무 많이 아시니까. 기도도 너무 잘하시고 오늘은 무슨 행사인가도 더 잘하시니까 설명이 필요가 없어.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은 자 입진날은 각각 조상님들이 후손 자손들 다 보러 오시가지고 자 오늘은 이제 7월 15일까지 휴가라. 조상님이 휴가 나오셨어. 휴가. 그러면은 진할치기 올리는 사람은 조상님이 외출을 나오시는 거라. 외출 나오시면 후손 자손 잠깐만 보고 가셔야 되잖아. 그래서 오늘부터 7일간 조상님이 휴가를 나오시니까 넉넉하다. 보고 싶은 우리 후손 자손들 보고 또 7일 동안 조상님들이 자 산왕사 오시가 스님들 염불 소리도 듣고 또 후손 자손 기도하는 소리 듣고 지금 앉아 계시지만 옆에 다 내 조상님들이 다 앉아 계셔. 나는 어제 저녁에부터 잠을 못 잤어. 왜? 우리 아버지가 폐암으로 돌아가셔 숨을 못 쉬어서 벌시를 실리가지고 내가 어저녁에 숨을 못 쉬고 내 앉아 있었는 거야. 그래서 4시부터 잠깐 잠이 들어가 내가 5시 일어나가 6시에 사우나하고 이래 왔는데 어쩌든지 오늘 왜야든지 좋은 염불 받고 조상님들 다 만났어. 자, 오늘 조상님들은 7일 동안은 스님 염불 좋은 거 받지? 계속 맛있는 거 드시지? 자손들 보지? 너무 좋지요? 그러니까 7일 휴가가 보통 휴가가 아니다. 조상님이. 오늘 완료. 오늘 하고 꽃인 줄 알고.
그래서 호박꽃이 최고다. 벌이가 싹 날아오나 옷에는 호박꽃이 인기 있거든. 그래서 왜 그러면은 조상님들이 오늘 정말 기분 좋은 날이라. 그래서 조상님들은 7일 동안 스님들 염불 소리 듣고 푸른 청산 산세 좋겠다, 산신 세겠다, 부처님 원력으로 신령님의 도술로서 오늘은 7일 동안 휴가에 푹 쉬다가 앉아 극락가시는데, 오늘은 저승문 열리고 극락문 열리고 오늘부터 지옥문까지 열리거든. 원래 백중에는 지옥문까지 다 열리가 조상님들 다 오셔. 그래서 우리 줄기차게 복 많이 받읍시다. 예.